저도 중앙정치에서 원혜영이가 존재감이 약했을지 모르지만 지방자치에서 가장 혁신적이고 창조적이고 시민, 지금 우리 사회가 지금 요구하는 뭐 재래시장 지키기, 재래시장 현대화 사업, 보육에 대한 지원, 교육 지원, 이 모든 게 다 부천에서 이루어졌거든요. 다들 산증인들이 계시니까 그건 뭐 제가 과장해서 얘기할 수도 없는 거고, 그런 점에서 이런 시민들의 삶의 하나하나를 잘 살펴서 안전하게 또 건강하게 그리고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것, 이게 난 가장 중요하다. 그러니까 무슨 대형 무슨 몇십 조, 몇 조 들어가는 사업 해서 경기도를 발전시키겠다, 난 그런 것보다는 이렇게 삶의 질. 반갑습니다. 존경하고 사랑하는 경기도의 1250만 도민 여러분, 국회의원 원혜영입니다. 우리 지방자치가 어떤 길로 가야 하는가를 내년에 선택해야 하는 중요한 기회가 왔습니다. 저는 바로 이 화합과 상생의 정치를 부천시장으로 실천해왔고 또 그러한 업적을 가지고 1250만 경기도민들과 함께 경기도를 삶의 질 으뜸 강소기업의 메카로 만들고자 합니다. 많이 관심 갖고 도와주시기 부탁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